그리고 전매도 가능합니다. 투자 가치도 있다는 얘기죠. 미자분들 안녕하세요. 미세스머니입니다. 동탄 2신도시 첫 번째 고급형 단독주택지 글렌힐즈 놓치신 분들 글렌힐즈 2탄으로 지난번에 제가 소개해드린 곳이 있습니다. 신주거문화타운에 들어오는 BD4블럭 드디어 모형도가 공개가 되었습니다. 지금 만나보실까요? 고급형 단독주택지 베르테입니다. 베르테는 동탄 2신도시 신주거문화타운에 들어서는 고급형 단독주택지입니다. 동탄하면 동탄역이 중심이죠. 올 하반기에 완성이 되는 국내 최초 경부고속도로 지하화 사업이 진행이 되는 곳이고요. 동탄역 환승센터에는 SRT, GTX-A노선, 인덕원선, 트램 등 확정된 노선만 4개, 이 외에도 분당선 연장, 이천부발선, 청주공항 가는 수도권 내륙선 등도 추가로 추진이 되고 있는 만큼 수도권 남부 교통의 허브로 미리 점찍어둔 미래가치가 풍부한 동탄이 되겠습니다. 제가 수차례 말씀드리지만 주변 일자리 굉장히 중요합니다. 동탄은 삼성공화국이죠. 삼성전자 화성, 기흥캠퍼스, 판교의 2.4배 규모인 동탄 테크노밸리, 동탄 산업단지도 있고요. 아래쪽으로 보면 남사 이동과 인접해 있는데요. 이번에 대박사건 300조를 투자하는 삼성반도체 확정 발표가 되면서 신주거문화타운이 재평가가 되고 있고요. 삼성반도체는 2042년까지 사업이라 20년 동안, 아니 20년 이후에도 당연히 동탄은 삼성반도체의 영향을 받는 곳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삼성반도체의 영향권 안에 있는 동탄, 그 중에서도 베르테가 들어오는 곳은 신주거문화타운, 주변 환경 특성상 숲을 끼고 숲세권에 위치하게 되는데요. 신주거문화타운의 지도를 보면 중심이 신리천 수변공원, 왕배산공원인데 그 중심으로 쫙 부채꼴처럼 펼쳐진 모양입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입지가 좋은 1구역 신주거 입구 쪽이죠. 걸어서 5분 거리 초등학교, 주변에 도보권으로 중고등학교 갈 수 있고요. 단지 앞쪽으로 주상복합과 근생상가 등이 들어올 예정이라 상권 아주 좋습니다. 바로 이런 점 때문에 단독주택지를 고를 때 택지지구를 선택하게 되는 거예요. 단독주택지를 땅 고를 때 나대지를 사서 산속 같은 휑한 데 집 지어서 나 혼자 떨렁 있으면 한두 달은 살 수 있겠지만 고립되어 있는 듯한 느낌이 들게 되거든요. 하지만 여기는 초중고 다 있고 상권도 걸어서 다 이용할 수 있고 병원도 가깝고 이래서 이런 택지지구 단독주택지를 선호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다 있는 겁니다. 그럼 베르테에 어떤 모양으로 들어오게 되는지 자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 건폐율 50%고요. 용적률 80%, 총 84세대로 들어오게 되고요. 최고 층수는 2층입니다. 단지 내 도로 열선도 설치가 되고요. 전기, 상하수도, 도시가스 모두 인입이 됩니다. 뒤쪽으로는 화성 상록 CC를 끼고 있고요. 완벽한 숲세권으로 이런 모습으로 84세대가 배치가 되는데요. 세대별로 건축 예시를 해보면 1층과 2층 구조이지만 지하층에 벙커 주차장과 멀티룸 그리고 다락방까지 총 4개 층을 사용할 수가 있고요. 여기에 또 중요한 점, 지하층과 옥탑 다락방은 실제 용적률에서 제외가 되기 때문에 평수 계산에 들어가지 않습니다. 건축 면적에서 빠지는 부분이라 실제 훨씬 더 넓은 평수로 사용할 수 있다는 점 중요합니다. 그럼 단독주택이지만 다 지어졌을 때, 건축했을 때 어떤 느낌이 나는지 이게 또 궁금하잖아요. 안구 정화 시간입니다. 건축된 그림 참고로 봐보겠습니다. 먼저 건축 면적에 들어가지 않는 히든 공간, 지하층, 벙커 주차장과 멀티룸으로 사용할 수가 있는데요. 자, 모든 필지가 그림에서 보듯이 도로면에서 옹벽, 외벽을 3m로 띄워주기 때문에 3m 공간이 생기게 되죠. 그 위로는 1층 정원이 되겠고요. 이게 좋은 점이 지나가는 사람을 볼 수가 없어요. 외부의 사생활 노출을 막아줍니다. 그 아래로 벙커 지하 주차장 2대에서 8대까지 주차 가능하고요. 멀티룸 공간도 나오게 되는데 이 멀티룸에는 스크린 골프장, 노래방, 운동실, 사우나실 등 평수가 워낙 넓기 때문에 주차장 이외의 공간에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건축은 개별 건축이기 때문에 원하는 대로 내 취향대로 개별 건축하시면 되겠고요. 참고하신다면 이런 느낌입니다. 지하 벙커 차고지가 쫙 열리면서 차 대고 위로 올라가서 꿈에 그리는 2층 집, 넓은 앞마당, 이 앞마당에는 수영장도 만들고 잔디밭에 리조트처럼 야외 테이블도 놓고 바베큐 파티도 하고, 이런 곳에서 살면 매일이 리조트 같은 삶이겠죠. 비슷한 느낌을 찾는다면 서판교, 운중동에 있는 고급 주택지 느낌, 그런 느낌이 날 듯 합니다. 오늘은 동탄 2신도시 고급 주택지 베르테에 대해서 같이 알아봤는데요. 베르테는 일반 단독주택지와 차원이 다릅니다. 숲세권에 쾌적한 곳에 나만의 주택을 지을 수가 있고요. 초중고 학군, 대형 상권, 도보권 거리, 입구에서 외부인의 출입을 통제하는 보안 시스템을 갖추고 있고요. 외벽이 3m 옹벽 마감으로 벙커지하 주차장 구조를 할 수 있다는 점, 그래서 3m 외벽 위로 1층 공간이 나오기 때문에 프라이버시가 보장이 된다는 점, 그리고 입주민 편의를 위한 커뮤니티 시설도 있다는 점, 일반 단독주택, 타운하우스와 차별화되는 장점이 되겠습니다. 희소한 가치가 있는 고급형 단독주택지라 이 베르테 청약 문의 주시는 분들 많으셨는데요. 알아두셔야 할 것이 모든 필지는 선착순으로 계약 진행이 됩니다. 관심 있는 분들 좋은 위치 선점하셔야겠죠. 그리고 전매도 가능합니다. 투자 가치도 있다는 얘기죠. 때마침 홍보관도 오픈을 했습니다. 홍보관은 사전 예약제이기 때문에 홍보관 방문을 원하시는 분들이나 자세한 상담을 원하시는 분들 위 번호로 전화 주시거나 문자 남겨주시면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꿈에 그리는 나만의 집 지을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길 바라면서 오늘의 영상이 반가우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꼭 부탁드리면서 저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